윤석열이 대국민 담화를 했습니다. 더 낮고 유연한 자세로 더 많이 소통, 저부터 민심을 경청하겠다. <laughs> 연합뉴스는 요렇게 기사를 뽑았고, 뉴스버스 김태현 기자, 윤석열 my way, 반성 없는 자화자찬, 국정방향 옳았다. 아, 요거 헤드라인 마음에 들어. <laughs> 윤석열은 정신을 아예 못 차렸고 차릴 능력도 없고 최악입니다. 최악. 자, 김태현 기자가 윤석열이 이번 총선 결과 국정 방향은 옳았지만 국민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다고 자평했다. 사과나 반성 메시지 없이 정부의 정책 방향성에 대한 자화자찬이 잇따랐다. 총선 패인은 정부의 방향성은 옳았지만 국민이 체감하는 속도가 느렸다. 예산과 정책 집중해서 물가관리 잘했다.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입니다. 자, 전문 얘기를 한번, 원문을 한번 볼게요. 무슨 말을 했냐. 올바른 국정의 방향을 잡고 이를 실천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음에도 큰 틀에서 국민을 위한 정책이라고 해도 <laughs> 이런 식이에요. 예산과 정책을 집중해서 물가 관리에 총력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미래세대 건전재정을 지키고 과도한 재정 중독을 해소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자 환급을 비롯해서 국민들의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렇지만 부동산 3법 폐해를 바로잡기 위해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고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해서 부동산 시장을 정상화하고 천정부지로 치솟았던 집값을 낮췄습니다. 그러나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총선 패배 원인인 거야? <laughs> 자기가 집값을 낮췄어? 주식시장 활성화해서 국민자산 형성을 돕기 위해 공매도를 금지하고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을 기준 상향했고 증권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조치했고 기업의 value up을 지원했어. 그러나 정책의 속도를 높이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대외 의존도 높은 우리의 경제 어려움을 풀기 위해 수출 드라이브와 건전 재정, 민간 주도 성장을 지속적으로 추진했고 실제로 수출이 되살아나면서 경제가 다시 일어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탈원전으로 망가진 원전 생태계를 살리고 반도체를 비롯한 첨단 산업을 육성해서 산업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laughs> 이게 뭐야? 우리 청년들의 꿈과 희망을 키우기 위해 국가장학금을 대폭 확대하고 청년들의 자산 형성과 내 집 마련 지원도 엄청나게 늘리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야, 이거 누구 놀리는 거야? 우리 정부는 사교육 카르텔을 혁파해서 학생들에게 공정한 기회를 제공하고 대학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또한 늘봄학교 정책을 통해 국가 돌봄 체계를 실현하는 데도 정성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아무리 국정의 방향이 옳고 좋은 정책을 수없이 추진한다고 해도 국민께서 실제 변화를 느끼지 못한다면 정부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 것입니다. <laughs> 무분별한 현금 지원과 포퓰리즘은 나라의 미래를 망치는 것입니다. 경제적 포퓰리즘은 정치적 집단주의, 전체주의와 상통하는 것입니다. 미래에 비춰보면 마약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민생토론에서 천조. <laughs> 포퓰리즘, 경제 포퓰리즘, 마약과 같다. 이거는 이재명 깔려고 하는 건데 지 천조는 어떻게 된 거야? 어? 국민 여러분께 더 가까이, 민생 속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서 현장의 어려움을 듣고 국민의 삶을 더 적극적으로 챙기겠습니다. 민생 토론회 계속 하겠다는 거예요. 예, <laughs> 민생 토론회. 나는 민생 토론회 계속 할 거다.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에 책임을 다하면서 국회와도 긴밀하게 더욱 협력해야 할 것이다. 야당 얘기는 없어. 야당 얘기는 없어요. 예, 국회와 긴밀히 소통한다. 더 많이 소통해야 합니다. 국무위원들께서는 이번 21대 국회가 종료되기 전까지 각 부처에서 추진하고 있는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가 하면 되잖아. 국무위원들한테 또 떠넘겨요. <laughs> 국무위원들한테 떠넘겨. 아, 나는 야당 도저히 못 만나겠으니까 니들이 좀 만나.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라고 이걸 한 거야. 누가 써준 거야 이거 진짜. 민생을 위한 것이라면 어떠한 일도 마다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야당 대표나 만나라고. 아, 진짜 <laughs> 뭐 하는 거야. 국무위원 여러분께서도 민생 안정을 위해 공직사회에 일하는 분위기를 잡아주기 바랍니다. 아울러 기강이 흐트러진 것이 없는지 늘 점검해 주기 바랍니다. 요거 <laughs> 밑줄 그어야 돼요. 윤석열 충격받았다고 합니다. 이번 총선 결과에. 이길 줄 알았대요. <laughs> 이게 정치부 기자들끼리 도는 얘기예요. 대통령실 분위기가 너무 충격을 받았다. 이번에도 자기들이 이길 줄 알았다는 거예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엑스포 이때랑 똑같다는 거예요. 상황 인식하는 게. 왜냐면 간신들만 주변에 딱 남겨놨으니. 그리고 어디에서 충격받았냐면 세종에서 박살난 거에 충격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왜 세종에서 박살난 게 충격받냐? 거기 공무원들이 많이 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박살날 수가 있냐? 그래서 공무원들 기강이 흐트러져 있다. <laughs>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 기자들 사이에 얘기가 돌고 있다고 합니다. 세종이 공무원들이 그렇게 많이 있는데 어떻게 세종에서 그렇게 박살날 수가 있냐? 공무원들 기강을 지금 잘 못 잡은 거 아니냐?
나는 내가 민생토론회 하느라고 얼마나 열심히 뛰어다녔는데 각 부처 장관이나 차관 니들이 지금 제대로 일을 못하니까 선거 박살난 거 아니냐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담화도 보면 우리는 잘했어. 나는 잘했는데 하지만 체감하지 못했어요. 방향은 좋았는데 하지만 이것만 있잖아. 변명만 자화자찬 내 잘못 없어 내 잘못 없어예요. 이 담화는. 이번 총선 패배한 거 내 잘못은 1도 없다. 공무원들 기강이 흐트러진 거 아니냐. 장관, 차관, 국무위원들이 잘못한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 나와요? 도어스태핑 재개 검토. 니들한테 맡겨놨더니 제대로 되는 게 없어. 아우 답답해서 내가 직접 해야 되겠어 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기 탓을 안 해요. 나는 잘했잖아. 내가 얼마나 열심히 민생토론, 그게 민생토론회야? 지 혼자 말하는 게 무슨 토론회야. 민생토론회라고 하면 국민들 얘기를 듣는 시간이어야 될 거 아니야. 듣는 거 봤어요? 일방적으로 자기가 혼자 다 말하잖아. 근데 무슨 그게 민생토론회야. 토론회는 토론도 없는데. 도어스태핑 재개 검토? Thank you지. Doorstepping 못합니다. 왜냐? 일찍 나와야 되거든. <laughs> 일찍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doorstepping을 합니까? Doorstepping을 할 수가 없어. 지각 때문에. 자, 국민들 염장을 질러버렸어요. 이게 총선 패배에 대한 입장 표명이에요. 나는 잘했지. 윤석열 정부는 잘못한 게 없지. 그런데 니들 때문에 남 탓하는 이게 대국민 담화랍시고 총선에서 개 박살 나놓고 지금 국민의힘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거예요. 부글부글. 국민의힘 미치지. 대통령 인식이 졌다이니 윤석열 손절 안 하면 우리 이제 미래가 없다. 윤석열의 레임덕은 엄청난 속도로 진행이 될 겁니다. 네, 엄청난 속도로. 윤석열은 지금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 있어요. 레임덕이 막 진행되고 주변의 사람들이 다 떠나고 자기를 버려도 버리는지도 모르고 있을 겁니다. 채상병 특검 5월 초에 발의하고 거부권 때리면 바로 재표결 들어갈 건데 이거 저는 통과된다고 봅니다. 국힘에서 버림받은 사람들이 아직 현역으로 남아있거든. 채상병 특검은요, 칼끝이 어디를 향하는 거냐? 윤석열을 향한 거예요. 누가 외압을 넣었어? 외압을 넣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누구야? 대통령이죠. 대통령이 외압을 넣었는지 찾으러 가는 게 채상병 특검 아닙니까? 윤석열의 레임덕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한번 터져나가기 시작하면요, 걷잡을 수 없을 겁니다. 김진표도 이번에는 반대 안 할 겁니다. 진짜 본물 터진다. 처음에는 균열이 오고 스물스물 새기 시작하지만 봇물이 한번, 보가 한번 터지면 못 막거든요. 보가 터지면서 그 물이 확 들이차기 시작하면 방법이 없습니다. 자, 대국민 담화 총선 패배 이후 반성의 인적 쇄신과 반성의 대국민 담화가 있을 것이다 했는데 반성 1도 없더라. 반성이 1도 없는 대국민 담화였다. 진짜 염장 지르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